국민의힘 유용원 의원이 지난달 25일 포로로 생포된 2명의 북한 군인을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면담은 유 의원이 직접 우크라이나 당국의 요청에 이루어졌습니다. 유 의원은 북한군의 참전과 포로의 존재 등을 가짜뉴스로 치부하는 시각에 대해 사진과 육성 녹음 파일 일부를 함께 공개했습니다.
지금은 귀순의사가 어느 정도 되느냐는 제 질문에 리 씨는 난 한국으로 꼭 가고 싶어요. 앞으로 우리 부모님들과 만나기 위해서 꼭 가고 싶어요. 라고 본인의 귀순 의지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 씨의 육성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난 한국으로 꼭 가고 싶어.
턱에 총상을 입어 발음이 정확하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였던 리 씨는 앞으로 한국에서 본인의 부상 치료가 가능한지 물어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에 가면
네.
내가 수술을 다시 받을 수 있을 거야.
21세의 백모 씨는 귀순 의향에 대한 질문에 결심이 생기려고 하는 것 같다며 귀순에 대해 심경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한편 이들의 증언을 통해 북한군의 피해 정도가 상당히 심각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북한군의 피해 정도에 관한 질문에 자신들이 투입될 때 앞선 부대는 모두 전멸하고 마지막 순서였다고 밝힌 것입니다.
순회한 전투단위들이 모두 희생되고 부상입고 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참전했어.
특히 북한군이 포로로 잡히는 대신 스스로 자폭을 선택하는 것이 비일비재하게 자행되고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목격도 많이 했고
네.
나 역시 부상당해서 이렇게 쓰러질 당시 자폭 수류탄을 가지고 있었고 조국이 잡히는 것 그 자체가 어쨌든 자기 조국에 대한 배반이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네.
러시아에는 북한군 장성들도 함께 파병돼 현대전 전훈을 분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지만 전선 경험을 가진 병력들 대부분 자폭 혹은 전사에 이들의 경험이 제대로 전달될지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우리 군은 북한군 포로 생포와 현대전 경험 증가 등 관련 동향을 지속 파악하고 현대적인 훈련을 발전시켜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KFN 뉴스 안지현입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직접 면담을 통해 확인하신 결과 언론에 알려진 이들의 모습 외에 좀 새롭게 알게 된 모습이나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제가 면담한 북한군 포로는 두 분인데요. 이모 씨와 백모 씨인데 이 씨는 좀 나이가 많고 백모 씨는 좀 어린 사람입니다. 이 씨의 경우 초기에 이 총탄이 팔을 관통해서 턱이 크게 부서져 가지고 고생을 하셨는데 제가 뵀을 때는
난 한국으로 꼭 가고 싶어. 내가 잘 아는 독일에서 전투 내가 폴란드고 잘 아는
이 턱에 뭘 댄 건 없지만 발음이 부정확한 상황이었고요.
모든 신경 써야겠다.
백모 씨는 다리 부상을 입었는데 전에보다는 좀 나아졌지만 아직까지는 거동이 불편해서 본인이 이렇게 목욕을 하거나 이러기는 좀 힘든 상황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열심히
두 사람이 수용돼 있는 곳은 원래 형무소인데, 원래 4인실인데 한 사람씩 따로 분리돼서 독방을 이제 쓰고 있었고, 키이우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추운
모르시죠?
그때 당시에는 살아남아서도
지역인데 겨울임에도 난방이 안 되고 또 온수도 나오지 않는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어쨌든 살아남아서도 안 나가도 보다도 포로됐으니까.
그래서 상당히 두 분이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구나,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았고 연민의 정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이들이 본국 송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포로 리 씨의 증언을 통해서 북한군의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들었는데 한국 언론에 알려진 것보다 좀 더 극심한 상황인가요?
네. 네. 두 분 중에 이제 이모 씨의 경우 전에 일부 언론 인터뷰할 때는 80% 정도 한국에 가고 싶다 이런 의사를 밝혔었는데, 저를 만났을 때는 한국에 꼭 가고 싶다, 그리고 한국에 가서 부모님도 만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식사라든가 이런 게 괜찮습니까?
나 일어나셨다.
그러니까 거의 100% 한국에 대한 귀순 의지를 밝혔고요. 백모 씨의 경우는 전에는 부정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만났을 때는 고민 중인 거의 반반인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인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북한군이 상당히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 그리고 자폭을 포함한 이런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는데요. 이모 씨의 경우 당시에 자기가 마지막 전투단이었다. 앞에 싸운 전투단들이 모두 희생이 되거나 부상을 입고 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참전했다. 이런 증언을 듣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들어보니까 북한군이 척박한 외지에서도 참 사지에 몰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포로와의 면담에서 자폭 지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신 게 있으시다고요?
네, 이모 씨의 경우도 자폭을 하는 것을 목격한 적이 있다는 얘기를 했고요. 백모 씨의 경우는 제가 육성 증언을 이제 공개도 했습니다만, 자폭하는 것을 목격을 많이 했다. 그리고 본인도 자폭용 수류탄을 갖고 있었지만 부상을 입어서 할 수 없는 상태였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럼 왜 그렇게 북한군들이 자폭을 많이 하느냐? 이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더니 백 씨 답변이 북한군의 경우 입대부터 포로로 잡히는 것은 조국에 대한 배반이다. 이렇게 교육을 받아서 일종의 세뇌가 됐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한다는 취지의 답변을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북한이 지금 추가 파병을 또 공식화했습니다.
네.
이 사실을 포로들이 또 알고 있는지, 그리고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리고 기자회견에서도 파병 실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게 있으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두 사람은 지난 1월에 포로로 잡혔기 때문에 북한군이 추가 파병 실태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두 사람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 상대방에 대해서 포로가 잡혀 있는지 모르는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었습니다. 추가 파병의 경우는 북한군이 12,000명 중에 무려 4천여 명이 사상, 죽거나 다친 상태인 것으로 우크라이나 정부 당국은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 당국에 따르면 4천여 명 중 사망자, 4천여 명 중 전사자가 400여 명, 3,600여 명이 나머지 부상자로 이렇게 이제 파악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군 입장에서 이 손실이 크니까 보충할 필요가 생겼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최근에 1,500여 명이 추가로 쿠르스크에 투입이 됐고, 나머지 3,500명가량이 러시아 지역에 있는 일종의 전지훈련 기지, 일종의 러시아 지역에 있는 현지 적응 훈련 기지에 분산이 돼서 지금 추가 투입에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우크라이나 정부 당국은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유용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